아, 네, 안녕하세요, 대표님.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아, 네네. 일단 간단하게 몇 가지 여쭤볼 건데요.
네.
지금 현재까지 좀 프로그램 구동 중이신 개월수가 혹시 좀 어느 정도 되셨는지요?
한 2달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
아, 2달 정도 되셨고요.
네.
네. 그럼 저희 프로그램 사용하시면서 뭐 안전성이나 이런 쪽에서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안전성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아, 다른 다른 데도 좀 해봤는데 다른 데는 잘 맞질 않더라고요.
그러니까 네네. 네네. 음,
근데 오르다는 거의 100%? 100%는 좀 이상할지 모르지만 100% 가까이 돼요.
음. 아, 네. 확률이 되게 높다 말씀 주신 거군요.
네, 네.
뭐 이번에 이제 트럼프 사태 때도 사실상 폭락장이 크게 왔.